아, 여러분들 오늘 또 제가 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굉장히 힘들게 모셨습니다. 진짜로. 이렇게 일단 소개를 먼저 한번 해주세요. 예, 우리 투리 형님, 우투리 형님, 대한민국 피파 모바일의 국가대표죠. 예, 국가대표 멋있지 않습니까? 내 옆에 딱 이렇게 제가 모셔봤습니다. 아, 섭외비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6회까지 이렇게 제가 딱 일단 인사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우투레입니다.
<laughs> 자, 아우, 네.
아, 반응이 없네요.
반응이, 아, 이게 우리 투기님이 또 유튜브를 또 같이 겸해서 하고 계세요. 하고 계시니까 우리 우투리님 그 채널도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할 게 이거밖에 더 있냐? 난 트로피 있습니다. 혹시 형 트로피 받았어요? 이러면서 이제 이런 얘기 하고 있었는데, 아, 멋있지. 이 트로피 받는 사람 나밖에 없거든. 자, 일단 오늘 스케줄. 아, 일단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우리 오늘 또 개주님이 살발하게, 살발 중에서도 살발하게 한번 스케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스케줄이 대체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 임마. 딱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 우편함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 보이세요? 아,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진짜로? 이게 맞아요? 200만원입니다. 200만원 스케줄. 99,000원짜리가 일단은 99,000원짜리가 15개입니다. 밑으로 조금 더 내려보면 더 있어요. 심지어 오늘 빠친코까지 하시라고 이 99,000원짜리 빠친코 티켓도 3장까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요거를 한번 다 받아보도록 할게요. 아, 좀 멋있습니다. 40,900에 우와, 20만 2190 FV. 이거지. 진짜 살벌하다 얘들아. FV 숫자 보세요. FV 숫자, 저런 숫자 보신 적 있으십니까? 21만 FV입니다. 어떻게 이거를 까면서 어떻게 좀 벌칙을 좀 정해야겠죠? 예? 아니, 내가 이제 물론 항상 이제 동생들하고 방송을 해서 내가 이제 동생들 막 뜯어 패고 막 그러긴 했었는데, 그래도 우리 게임은 또 게임이니까 또 어떻게 또 한 벌칙을 또 이렇게 우리 이거 한번 갈까요?
괜찮겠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두 번 연속 TP가 나왔다.
그럼 두 번 연속 TP가 나오면은 맞는 걸로, 요거 맞는 걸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한번. 아, 형 몸 풀지 마세요. 왜 갑자기 몸을 풀어요? 아, 이 형 이상한 사람이에요. 갑자기 몸을 풀어. 왜 그래요? 이거 일단 50대 50 확률이고 갑니다. 자, 아, 열었습니다.
느낌이 왔어요. 선수.
선수입니까?
선수.
나는 킹각고뱅이 아니야. 난 소다야. 나이스! 파!
왔다.
왔다! 프랑스! 스트라이커!
벤제마? 벤제마? 아.
아, 일단은 나 안 맞아도 돼요. 갑니다. 오, 열렸어요! 카타르, 아르헨티나, RW, CB.
오, 맨디 키퍼 아닌가요?
야, 선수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오, 프랑스!
테오? 테오?
테오!
테오?
테오! 우와! 나이스다! 좋은 거죠? 좋은 거 맞습니까?
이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괜찮은데? 얼마야? 36억?
왜 이렇게 싸네?
투리형 소다형 엉덩이 때려주세요.
아! 요즘 누가 TP만 뽑습니까?
원상이도 TP만 뽑던데. <laughs>
저는 바로 갑니다. 안 봐줘. 대한민국 7만! 아! 와! 와! 야, 씨발, 망치로 맞은 것 같아! 나옵니다. 나이스! 독일. 스트라이커? 클로제? 클로제 안 나오잖아요.
베르노? 뭐야?
아, 베르너.
야, 이거 물 들어왔다. 또 벨기에?
벨기에. AW?
아자르.
아자르? 아, 이게 뜨긴 합니까, 이런 게?
아, 이게 팀이 아이콘이 떠야 되네.
이게 화면이 그럼 아이콘이 떠야 되는 거네요?
맨 마지막 게 아이콘이 떠야 되는 거지.
여기서?
야씨, 이번에 불안하다. 괜히 세게 때렸다. <laughs> 나는 안 뽑을 줄 알고 세게 때렸지. <laughs>
이게 기회가 왔습니다. 자, 호돈 뜨자! 아! 나이스! <laughs> 형, 어디 가요? <laughs> 자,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 형, 다 부시지 마요. 아, 씨! 아, 아, 어. 나이스. 씨발, 또 맞을 뻔했네. 아.
네덜란드.
네덜란드. CB?
반다이크?
설마? 아.
반다이크.
아이콘 진짜 한번 보고 싶다.
어?
아르헨티나. 메시다.
어?
메시다. 메시잖아. 아, 씨발.
야, 이씨, 너가 있었어. <laughs> 아, 메시가 100억이라고?
아, 디마리아. 와, 미쳤다. 아, 보여주세요. 아, 진짜 아이콘 한번 보자. 브라질 스트라이커 아이콘 TP.
턱으로 열면 나올까요?
근데 이거 안 되면 밴이요. 안 되면 밴이요, 이거. 나이스! 턱! 프랑스.
어, 아이콘! 아이콘!
와! 야, 이거지! 야, 턱! 야, 도토리! 아, 도토리 운영자 주도록 하겠습니다.
앙리 지렸다, 진짜.
171억. 와, 미쳤다.